네, 이번 총선의 의미와 또 많이 논의되고 있는 정계 개편의 분위기 그리고 개헌 문제, 또 우리 20대 국회 특히 야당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치라고 하는 것은 이 사회의 변화 발전 과정에서 어쩔 수 없게 생기는 대립과 갈등, 그 대부분은 행정이라는 틀 속에서 법과 제도, 행정으로 대부분 해결될 수 있습니다만은 어느 지역이나 어느 나라나 보면 법과 행정, 제도 틀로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여러 가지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갈등이 있습니다. 이것을 풀어내는 것이 정치의 영역이고, 그것을 풀어내려면 반드시 대화와 타협을 해야 되고, 전 그렇게 해서도 못 풀어내면 마지막에는 선거라고 하는 용광로 속에서 녹여내가지고 선거가 끝나면 그 사회에 웬만한 갈등은 다 풀려지는 그런 사회, 이게 선진국이고 이런 정치가 선진정치 아닐까. 우리나라의 대통령제가 나중에 개헌 때 말씀드리겠지만 세계에 유례가 없는 제왕적 대통령제입니다. 강력한 대통령의 권한에 의해서 여당은 어쩔 수 없이 대통령의 그 권한을 뒷받침해 주다 보면 정당으로서 해야 할 제 기능을 하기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제3당은 사실상 지역정당으로밖에 존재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국민의당이 하나의 좋은 실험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이런 상황이 되면 제1여당이 3당 구조지만 여당이 제왕적 대통령의 그 소위 정치적 시녀로서 그 일만 해나가도록 계속 몰고 가고, 그리고 야당은 정치에 있어서 내년 대선을 위해서 야당으로서의 헤게모니를 반드시 우리 중심으로 가야겠다고 제2당은 고집하고, 제3당은 그 사이에서 소위 캐스팅 보트를 행사하는 걸 갖고 재미를 보고, 이런 식으로 정치를 하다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나쁜 형태의 정치가 될 수도 있다. 마치 교통신호체계가 무너져갖고 차들이 엉켜갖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소위 gridlock 상태로 빠질 우려가 있는 그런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언론계 또 선배님들, 또 우리 경기도의 오피니언 리더들께서 정론 직필을 해나가시는 중에 큰 그림으로 현재 우리 정당 구조에서 이 정당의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될는지에 대해서 좋은 길잡이를 잡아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정계 개편이 과연 일어날 것이냐 하는 문제에 관해서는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대통령 선거, 특히 총선 뭐 할 거 없이 큰 선거를, 전국적인 선거를 결정짓는 표심을 분석해보면 거의 예외 없이 첫 번째 변수는 지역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유권자들은 지역 성향에 따라서 50% 내지 60%가 표심이 결정됐습니다. 두 번째가 세대에 따른 표심이었습니다. 20대, 30대와 50대 이상 60대의 표심 차이가 워낙 컸고, 그것이 또 결정되는 것이 대개 20%에서 30%는 세대 간의 격차에 따르는 그런 정치적 견해 표명을 해왔고, 그러다 보면 정책이 차지하는 비중은 10 내지 20%, 많아도 20%를 넘지 않았습니다. 대개 모든 선거가 이런 방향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정계 개편은 제왕적 대통령제라고 하는 하나의 큰 정치 권력의 한 분수령을 갖고 있다는 거하고, 또 유권자들의 표심이 지역에 따라서 크게 분할되기 때문에 지역 분할 정치 구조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따라서 정계 개편의 가능성은 아주 적었던 것이죠. 개헌 문제는 워낙 오랫동안 논의됐지만 실현된 적이 없기 때문에 과연 그게 가능하겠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만, 저는 우리 정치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최소한의 것이라도 개헌은 해결돼야 할 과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이 대통령제를 많은 학자들이 제왕적 대통령제라고 요약을 합니다. 그것은 대통령제의 가장 강력한 대통령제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미국 대통령과 비교해봐도 우리나라 대통령은 예를 들면 입법권에서 미국은 형식적으로는 의회에만 입법권이 있기 때문에 모든 법안과 예산안 또 조약안의 발의는 의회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칙이 지켜지기 때문에 결국 주요, 예를 들면 조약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데요. 한미 FTA를 할 때 우리는 정부가 어느 나라와 어떤 내용의 조약을 체결하는지 국회는 전혀 알지 못하고 국민들 대부분도 모르는 상태에서 정부가 자기 책임하에 조약을 체결하고 그것을 국회에 던지고 언제까지 비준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면 여당 의원이든 야당 의원이든 찬반의 자유밖에 없습니다. 내용을 수정할 권한이 없지요. 그런데 미국 의회의 조약 체결 과정을 보면 먼저 상원에서 정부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정부 받아들이게 되면 많은 토론을 거친 다음에 수권법을 만들어줍니다. 한국과 미국 사이에 몇 년 말까지 요러요러한 내용에 관하여 FTA 협상을 해가지고 상원에 보고해라. 이게 수권법안의 내용입니다. 그때까지 못하면 수권법의 기한을 연장하거나 대상을 넓혀달라는 그런 개정을 하거나 이런 방법으로 의회가 조약의 체결 과정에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나라 대통령의 권한이 얼마나 강한 것인지 알 수 있죠. 두 번째가 예산안입니다. 미국은 예산의 편성도 의회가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에는 예산 편성을 보조하는 각 부처의 전문가들이 있어서 의원들을 도와줍니다마는 실제로 예산의 모든 편성 과정이 연초부터 예산 예결위가 상설화되어서 계속 논의를 해서 자원 배분부터 프로젝트별 예산 결정까지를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점에서 이제 우리하고 큰 차이가 있죠. 이런 대통령에게 모든 권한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소위 정치에 있어서도 승자 독식의 정치가 될 수밖에 없고, 이런 상황에서는 과거 우리 아무 자원도 없고 또 제가 공직생활 30년 했습니다만 제가 과장할 때까지는 이러한 정치 구조가 우리 발전에 어쩔 수 없는 틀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우리나라 대학 진학률은 25% 정도밖에 안 됐고 모든 각 분야의 전문가나 엘리트라는 엘리트는 정부밖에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정부 주도하에 이렇게 끌고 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그 뒤에 이제 우리 경제가 고속도로 발전하고 대학 진학률이 80%를 넘고 민간의 많은 전문가군이 폭넓게 두텁게 형성되면서 지금 냉정하게 제가 지금 이 나이에 살펴보면 정부가 갖고 있는 엘리트나 전문성보다도 여러 분야에서 민간이 훨씬 더 우수한 사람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다. 그런데 권력은 계속 대통령이 혼자 움켜쥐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문제를 만드는 근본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이제 어떻게 이 개헌을 실천할 것이냐인데, 많은 대선 후보들이 개헌하겠다고 공약하고 일단 선거에 당선이 되면 박근혜 대통령도 역시 똑같았는데 지금 개헌안을 논의하다 보면 블랙홀이 돼갖고 모든 에너지가 글로 뺏기니까 그 개헌은 자꾸 뒤로 미루고 지금까지 온 것이 개헌 논의가 있고 나서 제가 기억하기만 해도 한 20년이 됐습니다.
저는 내년 대선 과정에서 엊그제 조선일보 김대중 전 주필이 그런 제안을 했던데요. 대선 후보들이, 그러니까 이번에 새로 당선되는 국회의장이 누가 되든 개헌 논의를 주도해서 주요 대선 후보들이 개헌에 관한 자기 공약을 발표하게 하고 그것을 국민이 심판해서 대통령이 당선되면 당선되고 1년 내에 개헌을 완료하고 그 개헌안은 당선된 본인은 구속하지 않고 그 임기에는 그 다음 4년간 개헌에 따른 여러 가지 입법을 통해서 준비해야 할 게 많습니다. 아까 지방자치체계 개편이 있습니다만 또 한 가지 추가했으면 하는 것은 이 교육 체계를 개편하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 여론조사 해보면 가장 정부와 우리 사회에 대한 불만 요소 중에 하나가 이 아이들 교육시키기 힘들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더욱 힘들게 만드는 것은 100년 대계인 교육을 5년 단임 정권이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내용을 확확 바꿔놓습니다. 선진국, 특히 교육 강국이라고 불리워지는 핀란드 같은 나라는 교육 개혁안을 10여 년 만들어서 그것을 헌법 개정 절차에 준하지 않고는 못 고치도록 만들어 놓음으로써 교육개혁을 성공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교육개혁의 기본 틀을 헌법에 담고 그 담아진 교육의 기본 틀은 헌법을 고치는 절차를 밟지 않고는 못 고치게 만들 필요가 있다. 그래서 5년 단임 정권이 같은 보수 정당에서도 박근혜 정부와 이명박 정부의 대학 구조 정책이라든가 또 초등학교 정책이라든가 중고등학교 정책이 전혀 바뀝니다. 그때그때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이래서는 이거는 우리 교육이 점점 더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다 하는 점에서 대개 이런 것을 담는 개헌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출신 성분을 보면 새누리당과 우리 당을 비교해보면 역시 새누리당은 공무원과 공공기관 출신이 많고요. 우리 당은 저 밑에 운동가 시민단체가 많았는데 24% 정도 됐는데 그게 15%대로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런 변화가 보이고요. 법조인은 우리 당이 이제 민변 출신들이 많아서 그런지 대개 17% 선을 유지하고 있고, 나머지는 대개 비슷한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20대에 와서 우리 당의 이 학계, 언론, 홍보, 문화예술계 이런 쪽 사람들이 좀 늘어나면서 이 운동권 출신은 한 8% 정도 줄어든 그런 구성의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경제라고 생각하고 123명이 모두 공감한 것도 그것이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양극화하고 소득 불평등이다 라는 것이 IMF나 OECD의 공통된 지적입니다. 아시아에서 소득 분배가 가장 불공평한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이것이 소비가 줄어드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IMF가 강력하게 요청하는 것이 정부의 롤과 역할이 바뀌어야 한다. 지금까지처럼 경제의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투자를 직접 촉진하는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모든 자원과 노력과 에너지를 거기에 투입하는 것은 8년간 해봤지만 실패했다. 거기서 일부를 좀 빼서 가계소득을 늘리는 정책으로 가야 되는데, 그 다음을 볼까요? 가계소득을 늘리는 정책 중에 중요한 것이 정부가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이제는 민간 기업에만 맡겨둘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다. 왜냐하면 투자가 자꾸 줄고 있기 때문에. 이 통계는 통계청에서 발표한 건데 청년 일자리가 15년 사이에 우리나라에서 무려 100만 개가 줄어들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이 헬조선이라고 그러고 흙수저라고 하는 신음소리를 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청년들의 입장에서는 일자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고, 저는 그동안 정부가 취해온 일자리가 기업을 통해서 투자를 촉진해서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거, 그거 해야죠. 그러나 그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지금까지 8년 해봐도 효과가 안 나타납니다. 이제는 정부가 더 직접 일자리를 만드는 일에 좀 투입해야 되고, 그것을 위한 답으로 제가 제안한 것은 2년 동안 공공부문에서 일자리를 한 40만 개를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를 시행해보자. 빠르면 이번 6월 국회에서라도 추경을 통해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예산이 40만 개 일자리의 평균 급여를 약 200만 원이라고 보면 월 10조가 들어갑니다. 지금 산업은행이 지고 있는 부실 채무가 약 50조. 그리고 1년 370조 예산 중에 여러 가지 형태로 30대 재벌에 실질적으로 귀속되는 예산이 줄잡아도 50조가 넘을 거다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그걸 좀 아껴서 한 10조만 절약을 해가지고 2년간, 그러니까 한 해에 5조씩만 절약해서 일자리를 만드는데, 뭔 일자리를 만드느냐. 우선 지금 대학생들이 졸업하기가 겁이 나는 겁니다. 취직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전부 군대 가려고 그럽니다.
군에 지망을 했는데 갈 수가 없습니다. 웬만한 병과 전부 군대 입대 경쟁률이 5대1, 10대1이 넘습니다. 선진국 이런 경우 있었습니다. 다 선진국이 그때 기술 예비군으로 군의 입대 병력을 늘려가지고 군에서 전기, 용접, 토목, 벽돌공 이런 사람들 군에서도 필요하니까 조금 더 많이 뽑아서 기술 예비군으로 보유하고 있다가 경계가 호전되면 기간을 좀 줄여가지고 다시 내보내는, 특히 우리나라의 해군과 공군은 거의 전부가 과학기술군입니다. 여기에 부사관들을 좀 더 뽑는 이런 것들 필요한 것 같고, 우리 사회에 태부족한 경찰과 소방병력, 그리고 안전과 의료가 메르스 사태에서 봤듯이 맨날 비정규직으로 갖고 때웁니다. 이제 이 분야의 전문가들을 키우고 해야 되고, 교사가 특히 초중등 교사 자격이 있으면서 실업자로 있는 사람이 20만 명이 넘습니다. 우리의 교육의 질은 대부분의 선진국이 이미 20여 년 전부터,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니까 25년, 30년 전에 미국의 시골 초등학교도 20명 클래스에 선생이 2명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수원 같은 경우에는 35명 클래스에 선생이 1명인데 그 교육에 학부모들이 만족할 수 없으니까 교육이 사교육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OECD 국가 중에 교육에 대한 투자가 가장 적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교사의 좀 고용을 늘려주고, 또 한 가지 아동학대 문제가 연일 보도가 되니까 손쉽게 해결하는 방법이다 이래가지고 CCTV를 늘리는 예산을 작년에 5,700억인가 제 기억에 올렸습니다. 제가 그것을 지난 선거 과정에서 아주 나쁜 정책이다라고 비판했는데, 감시를 늘린다고 아동학대가 없어지겠습니까? 우리 어린이집 선생들, 유치원 선생들이 이직률이 대한민국 직종 중에 가장 높습니다. 가장 근무 조건이 열악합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5년 된 사람의 평균 급여가 150만 원인데 이 사람들이 대개 10시간에서 12시간 일합니다. 어린이집 경영 여건이 나쁘니까 최소한만 고용하다 보면 화장실 갈 시간도 없이 쩔쩔매는 이 상황에서 아동학대가 초래된 것인데, CCTV를 늘리는 것보다는 저는 전국의 어린이집 유치원에 아이를 키우는데 베테랑인 고학력 주부나 노인, 건강한 분들 많죠. 이런 분들 조금만 훈련시켜서 한 어린이집에 한 명씩만 배치하는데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6천억이면 되더라고요. 같은 돈을 거기에 쓸 일이 아닌가. 그런 점에서 이런 것들을 올 야당이 일당이 되니까 뭔가 좀 달라지는 것을 국민들이 옳은 방향으로 달라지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이것을 저는 우리 야당이 가야 할 길의 하나로 제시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